굉장히 다양한 외국인 유학생, 교환학생들을 만나게 되었고 어, 이들의 니즈와 불편함, 어, 특히나 정보 격차가 심하다는 점, 다른 학생들과의 교류에 애를 먹고 있다는 점에 어, 기인하게 되어 이런 앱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레첼 대표 위종원입니다. 네, 프레첼은 글로벌 대학생들을 위한 개인화 컨텐츠 추천 시스템 기반의 지역 특화 캠퍼스 커뮤니티 앱입니다. 네, 프레첼 서비스는 현재 국내와 해외 coverage 서비스로 나뉠 수 있는데요. 국내 서비스의 경우에는 어, 외국인 유학생, 그리고 교환학생, 그리고 이들과의 교류를 강력한 니즈를 가지고 있는 한국 학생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들은 저희 서비스를 사용하면서 크게 세 가지 기능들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어, 단순한 포럼 피드 어, 게시판이지만 이 안에서 지역별 오픈 커뮤니티와 학교별 구분 커뮤니티로 나누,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지역별 오픈 커뮤니티에서는 인근 지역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의견들을 공유해 볼 수 있고, 학교별 구분 커뮤니티 내에서는 학교에 대한 특화된 정보를 교류할 수 있습니다. 어, 두 번째로 시간표 기능을 꼽을 수 있는데요. 어, 시간표 기능을 통해서 어, 기존의 외국인 학생들이 한국에서 가장 겪고 있던 큰 문제 중 하나인 어, 본인의 수강 신청 그리고 시간표를 어, 간략하고 간단한 방식으로 짜볼 수 없다는 점을 저희가 해결하고자 합니다. 어, 따라서 저희는 이 시간표, 시간표 기능 내에 간단하게 검색 그리고 조회를 통해 어, 단순하게 추가하는 방식으로 시간표를 짤 수 있게 해줌으로써 어, 이들의 불편함을 덜어주었습니다. 어, 더 나아가 이제 시간표 기능 내에서는 본인이 담은 학과목과 동일한 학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들끼리의 교류를 증진시키기 위해서 저희는 학 과목별 단체 채팅방 기능 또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북미 거점으로 저희가 해외 시장을 현재 어, 개척하고자 목표를 하고 있는데, 현재 드레이퍼 유니버시티라는 실리콘밸리 accelerator로부터 어, 배치 프로그램에 선발되어 프로그램을 밟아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북미 시장을 어, 저희 서비스가 굉장히 큰 유효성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다고 판단한 이유 중 하나가, 북미 대학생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진출할 때 있어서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어, 같은 주 내에서 주립대를 진학하게 되더라도 한국, 한국 기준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될 정도의 굉장히 긴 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북미 대학생들은 새로운 지역을 필연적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럴 때 저희 프레첼 서비스가 어, 새로운 지역에 대한 정보, 새로운 학교에 대한 정보, 본인과 비슷한 관심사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 동기 학생들의 연결성을 도모해 줄 수 있다면 충분히 효과적인 서비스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드레이퍼 에이씨를 통해서 현지 두 개 거점 지역을 현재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캘리포니아주 그리고 뉴욕주 이 두 개 지역에 각각 네 개 학교를 테스트 베드로 삼아서 저희 서비스가 북미에서 정말 유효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검증 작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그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부터 예정되어 있습니다.